냠냠.
선악과는 먹으면 안 돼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어느 날 간교한 뱀이 하와에게 물어봤어요.
하나님이 정말 모든 나무의 열매를
뱀이 하와에게 다시 말했어요.
결코 죽지 않아. 그것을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아담은 평생 동안 땀을 흘리며 수고해야 했고, 하와는 아기를 낳는 고통을 겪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게 되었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먹으면 안 돼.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셨죠. 괜찮아, 괜찮아. 먹어도 돼. 뱀이 스르르 스르르 속삭였어요. 아담과 하와 냠냠 먹고 말았죠. 까만 마음을 선택했어요. 나는 나는 까만 마음 no, no. 나는 나는 하얀 마음 yes, yes. 하나님께 순종하며 따라갈래요.